그치?
너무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기
우리 신랑이랑 같이 고사리를 전번에 한번 꺾었잖아요. 그때 많이 꺾어서 너무 재밌어 하니까 우리 신랑이 그러면 오늘도 고사리 꺾으러 가자. 그래서 같이 이제 고사리 꺾으러 올라갑니다. 근데요, 이 길이 외길이고 임도를 따라서 또 한참을 가야 됩니다. 예전에는 저희가 여기 메기를, 깔딱메기가 여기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깔딱메기를 많이 잡으러 왔었습니다. 예. 그래서 길이 지금 산으로 계속 올라가는 길이기 때문에 그러게요. 저기 위에가 조금 더 넓은 데가 있는데 여기서 당신은 비키면 되는데 저 사람이 문제지.
뒤에
그렇구나. 외길에서 이렇게 차를 만나면 그게 참 고민입니다. 어떻게 해야 되지 고민인데 마침 저 차가 비켜주고 있고 우리는 두 대고 저쪽은 한 대이기 때문에 한 대가 비켜줘야 되는 상황이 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비켜서 갑니다. 자, 지금부터는 많이 울퉁불퉁해서 아직까지는 안 울퉁불퉁한데요. 조금 있다가는 많이 울퉁불퉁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과연 고사리를 얼마나 꺾을란지. 자, 산으로 산으로 계속 하늘을 향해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요 이렇게 라이브를 키면은 행복해져요. 근데 좀 화면이 좀 환하면 좋겠는데 차 유리창이 그렇게 환하지가 않아서, 네, 이쪽에 이렇게 싹 돌아서면 여기 다리 밑에 위에 저기 이렇게 해서 깔딱메기가
이런 또랑에다가 밤에 낚시당하면 잘 나와. 잘 물어.
깔딱메기가 여기 진짜 많아요. 또랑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희의 황금 보고죠. 여기는 깔딱메기.
황금어장.
황금어장. 친구들이 오면 그럽니다. 아니 메기 잡으러 그래놓고 왜 산으로 올라가냐고 그래요. 그래서 아니 깔딱메기는 산으로 가서 깨끗한 물에 있다.
이 다리 밑에 많이 잡았지.
<laughs>
여기서 300마리 잡아 3번 어쩌다
그렇지. 한 번에 진짜 많이 잡았지. 여기서 엄청나게 많습니다. 여기 깔딱메기가 와, 여기 약간 노리끼리하니 왜 손바닥보다 약간 더 큰 거, 손바닥만한 크기의 깔딱메기죠. 길이가 손바닥보다 약간 더 길고 그 정도, 네, 노란이 그렇게 생겼습니다. 그게 깔딱메기인데요. 국물이 나는 원래 매운탕 뭐 이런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냥 확실하게 바다 매운탕 그러면 바닷가에 갔을 때는 회를 먹고 나서 먹는데 이 민물고기는 제가 많이 접해보지도 않아서 안 물어봐가지고 안 먹어봐가지고 안 먹었는데요.
이런 또랑도 좋아. 또랑에 낚시하면 잘 물어.
여기가 또랑이 진짜로 좋습니다.
지금 걷더라고 가져가지고.
돌도 많고 또랑이 많다 보니까 요런 데는 메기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잠깐 달려볼 겁니다.
잠깐, 어?
저희 임도 여기 들어가야죠.
조금만 더 있으면 이제 임도가 시작됩니다. 여기는 공기가 얼마나 좋은지요. 깔딱매구들이 아주 아주 많이 살아요. 처음에는 여기 왔는데 이야, 무섭더라고요. 이런 데서 뭐 메기를 잡어. 난 싫다고 가기 싫다고. 요 웅덩이에서 한번 잡아봐 하고는 웅덩이를 하나 잡아줬어요.
잠깐만. 음,
그런데 제가 그 웅덩이에서 깔딱매구를 몇 마리를 잡았냐면은 58마리를 잡았어요. 이야, 저는 어떻게 그냥 낚싯대도 아니고 그냥 긴 짝대기에다가 낚싯바늘 껴서 우리 신랑이 지렁이 껴주면 나는 그냥 담그고만 있는 거예요. 처음에는 어떻게 잡는지도 몰랐는데 있다 보면 툭툭 튀는 느낌이 듭니다. 툭툭 튀는 느낌 들면 탁 채 잡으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확 채 잡았더니 세상에 메기가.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지금 임도로 가서 차가 많이 흔들릴 거예요. 그래서 이런 데로 와서 깔딱메기를 잡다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은 제가 짝대기 두 개 가지고 <laughs> 한 웅덩이에서 깔딱메기를 58마리를 잡았습니다. 세상에 실을 말린 건지도 모르겠죠. 그렇지만 그 다음 날도 갔는데 또 나오긴 하더라고요. <laughs>
말수가 죽지 이제.
마리수가 많이 적어졌죠. 그래서 이야, 정말 여긴 깊고 사람도 없다 보니까 이야, 정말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그 메기 매운탕을 저는 이제 잡는 게 재밌어 가지고 잡았는데 이야, 잡아서 우리 신랑이 이제 가져오면 끓여주는 건 다 끓여주거든요. 그래서 그걸 먹어봤는데 안 먹으니까 뼈만 머리만 탁 잡고 이렇게 젓가락으로 싹 살을 이렇게 발려주는데요. 그래서 안 먹었어요. 한 번만 먹어보라고 자꾸 말해서 한번 먹어봤거든요. 그랬더니 잡내도 안 나고 맛있더라고요. 근데 국물을 먹어봐 이래가지고 국물을 한번 먹어봤는데 이야, 그 국물 맛이 이야, 정말 끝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메기 잡으러 가자 그러면 <laughs> 어? 그러고 바로 따라 나갑니다. 뭐 나가면 어때요? 뭐 우리 신랑이 지렁이 다 껴주고 뽑아주고 저는 짝대기 들고 그냥 건지기만 하면 되니까요.
흔들기만 하게 흔들면 나와.
흔들다가 그냥 툭 쳐 올리고 흔들다가 툭 쳐 올리고 이럽니다. 그래서 재밌어 가지고 깔딱메기 많이 잡으러 갔었어요. 자, 이렇게 깊은 산으로 한 30분을 올라갑니다. 그러면 또 광활한 고사리밭이 나와요. 그래서 고사리를 한번 꺾으러 가보려고 이제 저번에는 저쪽 길로 갔더니 너무 멀어서 이번에는 완전 반대길로 갑니다.
내년에 양이 많을
그러면 여기가 좀 시간이 더 짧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비포장 도로를 올라가는 겁니다. 자, 이쪽으로 한번 비춰드릴게요. 여기가요, 정말 깊은 산이에요. 그래서 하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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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높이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하면, 네, 내년에 여기 진짜 치만이 올라오겠다.
이렇게 산간데 있지? 내년에 취나물 많이 서 산파하는
그러게요. 예, 그래서 산파한 데는 취나물이 많이 안 되네요. 한 3개월 정도.
2년, 2년, 3년, 3개월.
여는 차가 별로 없는 게 아니라요. 차가 없습니다. <laughs> 네, 임도도 여기는 번호 아는 사람만 들어갈 수가 있죠. 네, 저희 신랑이 산일을 했었기 때문에 임도의 번호를 알고 있어서 올라가는 길입니다. 네, 그래서 차가 없는 게 아니라, 어휴, 어휴, 네. 네, 좋은 공기, 내가 지금 이 임도를 산을 달린다 생각하시고 라이브를 시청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얼마나 산이 깊은지 하늘이랑 하늘이랑 갈수록 가까워지는 것 같죠. 아하, 예, 정말 좋습니다.
옛날에 작년, 재작년에 들어가기 엄청나게 많았었거든. 근데 나무가 너무 커서 이제.
두릅이 작년에 정말 어마무시하게 땄었어요, 여기 와서. 근데 이제는 나무가 커서 그게 산파하고 몇 년만 지나면 이제 두릅나무랑 이런 건 다 삭더라고요.
엄청나게.
네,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셨군요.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는 오늘 저녁에 진짜 우리 신랑은 이제 차가 지저분해서 이것도 좀 지저분하게 나오네요. 여기에 와서 캠핑을 합니다. 그리고 차박을 하고요. 캠핑을 하다 보니까 공기는 너무 좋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렇게 가다 보면 아주 깊은 데는 이제 이 라이브도 할 수가 없습니다.
잘하면 가다 노루도 만날 수 있어.
<laughs> 너로도 만날 수 있어요? 네, 여기가 정말 깊은 산골이다 보니까 그런 노루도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잘하면 전번에
전번에 또 뭐가 나왔어요?
노루 찍혔더라고. 똥꼬만 하얀 털 찍혔더라고.
<laughs> 아, 하얀 똥구멍이 찍혔어요?
보여줬더라고, 전번에 갔는데. 찍혔.
야, 하늘 하늘 높이 올라가 봅시다. 이야, 아, 구독자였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비행덕후님 구독자였었는데 제가 댓글을 하나 안 달아주시면 아, 제 구독자였는지 아닌지 모르잖아요. 저 구독자입니다. 배우 덕후입니다. 라고만 해주시면 제가 댓글 달아드리겠습니다. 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음,
오우, 하늘에 가까이 왔죠?
아직 멀었어요.
아직 멀었어요? <laughs> 아직 멀었답니다.
30분, 20분 가야 돼.
20분은 더 가야 된다는데요, 이 길로? 그러면 저는 우리 신랑이랑 이렇게 임도로 이렇게 오면서 차 없는 데서 이렇게 운전 연습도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운전 실력이 조금 늘었고요. 우리 딸들도 처음에 운전면허증 따고 난 뒤에 저거 뭐지? 이렇게 연수할 때, 예, 주행 연수할 때 우리 딸들도 야, 다 여기 와서 주행 연수를 했습니다.
여기서 주행 연습.
그러다 보니까요, 애들이 웬만한 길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네. 네, 이렇게 좋은데 뭐 차를 만나기도 어렵고 그러니까 주행하기도 너무 좋고요. 오면은 가슴이 뻥 뚫려요. 그리고 아무 데서나 그냥 혹시라도 올 수 있는 차 있기 때문에 살짝 비켜서 그냥 라면 하나 끓여 먹고 그런 재미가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네. 지금은 한 명 있어. 한 명이 좋아요를 눌러주셨지만 그래도 저는 이 좋은 길을 한번 찍어 봅니다. 자, 왜요? 갑시다. 자, 저기 이제 임도 문이 있네요. 뒤에서 오늘은 뒤에 친구분도 같이 오거든요. 그래서 뒤에 친구가 따라오고 있습니다. 근데 그 친구가 빨리 안 따라오네요. 어디로 갔을까요? 어머, 그래서 우리 신랑이 못 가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요. 자, 조금만 더 가면 저기 임도가 있어요. 임도 문이 있는데 저거를 이제 열고 왜 안 와요?
음, 정말
전화를 해봐. 그래서 지금 저쪽으로 갔나 또?
그리고 나한테 그냥 와가지고.
아이고 참.
음,
아이고 어떻게 합니까? 부릉부릉 부릉부릉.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고 뒤에 오는 차가요. 이 임도를 잘 못 따라오나 봅니다. 네. 혼자 가면 편한데 고사리 딴 데니까 같이 가고 싶다고 따라오셨어요.
응.
어, 하도 안 와가지고. 어, 아니, 오른쪽으로 오는 거야. 그 인초길로 상관있어 오른쪽으로 돌아와야 돼. 어, 지금 왔잖아. 인도 문대 열고 그리도 올라왔지? 계속 오르다.
아니, 빨리빨리 와야지.
응, 응. 알았어.
왜 그러고 있어. 아이, 참. 왔어?
어,
갑시다, 이제. 아이고, 이제 도착했답니다. 갑시다. 부릉부릉.
물좀 넘어가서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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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자.
저를 안 수도 있어.
아.
좀 더 되지.
네. 보면 되는 것 같습니다.
전화하면 돼.
네.
없어져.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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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가다가요. 좀 이따가 아마, 여기는 돼요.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안 될 일도 있어.
<laughs> 네, 안 되는 지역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아주 깊은 데라서 전화가 안 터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자, 오늘 이걸 보시는 분은 내가 이 상쾌하고 너무너무 멋진 이 인도를 여행한다 하는 생각으로 같이 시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때요? 이렇게 하늘로 하늘로 계속 임도를 타고 올라갑니다. 예, 얼마나 골짜기가 깊은지요. 예, 차들이 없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지금 산목련이 있죠. 제가 꽃차를 만드는 사람인데 산목련을 가지고 제가 꽃차를 만들거든요. 아, 목련 채취를 하려면 저는 이쪽으로 옵니다. 그래서 목련을 채취해서 목련차도 많이 판매를 하고 그러죠. 네, 어때요? 시원해지시나요? 여기도 산파를 했네요. 요렇게 양지가 있는데,
이거는 가까이 있어.
요런 데는 고사리가 있습니다. 양지는 고사리가 있어요. How are you? Hi. 안녕하세요. <laughs> 애국분이 How are you를 하셨는데 요거보다 더 많은 글자가 들어오면 읽을 수도 없을 수 있을 것 같네요. <laughs> 아, 네, 안녕하세요. 멋진 산 한번 마운틴 구경 한번 해보세요. 네, 임도 멋지게 달리고 있습니다. 당신이 달린다고 생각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재밌죠? 자, 저는 오늘 고사리를 얼마나 꺾을 수 있을까요? 고사리를 저는 꺾지 않아도 좋습니다. 이 길로 와서 제가 구경하는 것만으로도 신이 나기 때문에, 네, 지금
저기 보이는데, 저기가 있다.
This is Korea.
예, Korean입니다. 코리아 사람이죠. 네. 어휴, 외국 사람이 또 이게 들어오셨네요. 네.
재밌네.
아, 네. <laughs> Korean 맞아요. 자, 여기가 풍경이 너무 아름답죠? 네, 한번 보세요. 이렇게 신선한 공기, 피톤치드 산 속에 들어온 느껴지는 이 향이 있잖아요. Smell. 예, 이 향이 너무 좋아요. 막 이 머릿결을 때리는 이 향. I'm English. 아, 영국이신가 보구나. 아닌가? 아니, 그건 확실히 잘 모르겠는데요. 영국 같아요. 자. <laughs> 안녕하세요. 크크크크크크크크. 네, 크크님도 안녕하세요. <laughs> 네, 좋은 산 한번 구경 한번 해보시라고. 자, 멋지죠? 자, 산 구경 한번 해보시라고 이렇게 제가 라이브 켰습니다. 이렇게 제가 유리창이 너무 좀 지저분해서 이렇게 멋진 인도 구경하시라고. 자, 아, 향이 너무 좋아요. 야호! 우! 이야, 햇살도 좋고요. 정말 좋습니다. 아우. 뭐라고 써있노 지금? I am mounted 판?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저기 전파가요. 거기는 안 되는 곳이었었어요. 네. 비행덕후, 네, 비행대구 대 바꿨어요. 아, 비행덕후인데 바꿨어요? 크크크크 님으로. 아, 네. <laughs> 아, 잠시 라이브가 실방이 끊겼었죠? 네. 여기,
네, 내렸어.
이제 내려볼게요.
그렇지, 뭐, 산에. 산에 하면 그렇지.
아, 똥차가 됐어.
어차피 가자.
어?
어차피 앞에
자, 여기는 자, 제가 지금 차에서 내렸어요. 네. 아까 올라오는데 인터넷이 안 되기 때문에 끊겼습니다. 제가 이제 산행을 시작할 거예요. 그러면 또 여기서 얼마만큼 또 고사리를 한번 꺾어 보겠는데요. 고사리가 얼마나 있을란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아프리카? 오, this is like Africa. 아프리카를 좋아하신다고요? 아이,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잼에 읽을 줄만 알기 때문에. <laughs> No speaking English. <laughs> 자, 여기서 전번에 고사리를 10kg를 꺾었죠. 그러니까 오늘도 자, 잠시 자, 제 얼굴을 잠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제가 이제 고사리를 꺾으러 산으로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 얼마나 꺾을 수 있을란지는 모르겠지만, 자, 저 산으로 옆에 앞에 보이는 산으로 올라갈 겁니다. 그러면 이제 고사리를 많이 한번 꺾어 볼게요. 자, 다시 한번.
자, 신발을 신고요.
네, 제가 이제 장화를 장착을 하고
산에 가면 뱀이 있어가지고 신는
산에 올라가면 뱀이 많기 때문에 지금 장화를 신고 올라가야 됩니다. 장화 거꾸로 신었나?
거꾸로 신었어.
네. 그러면 자, 제가 이제 산에 올라가서 또 얼마만큼 나물이 있는지 한번 보고 제가 해드릴게요. 차가 지금 두 대가 올라왔어요. 그래서 모습이 이제 자, 저희는 이렇게 차를 캠핑카를 만들어서 다니고 있습니다. 네, 캠핑카를 만들어서 저녁에는 또 여기서 잠도 자고요. 그래요. 그래서 지금 제가 옷을 이제 갈아입고 해야 되기 때문에 여보 이것 좀 치워주시고.
끊고.
아니, 안 끊고 올라가면서도 계속 한번 할 거야. 나 모자 줘요. 여보, 내 모자 어디 있을까? 없을까요? 저거 목수건 주시고.
좀 많이 올려있을까?
아니야, 이거만 해도 돼. 이거만 이렇게 해서 해도 돼. 모자 굳이 없어도. 아니면 저거 써도 되긴 되고. 자,
아저씨 삽 있어요?
자, 산에 올라가려면 제가 이렇게 해서 산에 올라갈 거예요.
삽 좀 줘봐요. 안 갖고 오세요?
그늘,
에?
산에 올라가면 웬 가시랑 이런 게 많아가지고요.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laughs> 자, 제가 이제 여보 앞에 매는 거를 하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가져왔어요? What are you doing? Mountain. 예. 산에 올라갑니다. 이제 산에 올라가서 이제 고사리를 꺾어 볼 거예요. 등산을 할 겁니다. 네. 이걸 가져가라고?
그것도 다시 매는 거 차는 거 없잖아.
안 가져왔어?
나 하나뿐이 없잖아.
그래? 알았어, 그럼 이거 할게. 장갑 주세요. Why? 왜냐하면 얌얌 나물 뜯으러 왔어요. 고사리. 네. 어휴, 많이 늙었네. I went shipman. 전 남자 아니고 여자입니다. <laughs> 그분은 남자인가 보군요.
안 보이는데?
자, 이젠 라이브를 꺼야 될 것 같아요. 장갑.
짬은 여기 있잖아.
아니, 가방이 많아, 문에.
이제는 라이브를 끄고 이제는 산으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라이브를 꺼야 될 것 같아요. 고사리를 얼마나 딸지 한번 올라가는 과정만 한번 보여드릴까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우후, 어때요? 산으로 올라갑니다. 자, 고사리 얼마나 딸지 한번 따볼게요. 자, 보세요. 이렇게 양지 쪽 있는 데가 고사리가 많습니다. 우후. 자, 이제 저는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라이브 이제 끌게요. 굿바이.